할렐루야. 오늘은 8월 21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를 통해 경건의 일상을 살아가고자 하시는 우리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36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에 눌린 사람은 다 주께 나오라. 주 말씀 의지할 때에 곧 평안 얻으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참 구원 주신 주께서 보혈을 흘렸네. 눈 거치게 할 피에 온몸을 잠그세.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길 되신 우리 구세주 늘 인도하시네. 너 지지 말고 믿으면 참 복을 받겠네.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온 성도 하나 되어서 영광길 걸으면 한없는 은혜 받아서 영원히 누리리. 의지하세, 의지하세, 주 의지하세. 구하시네, 구하시네, 곧 구하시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20장 27절부터 32절입니다. 그런즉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들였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도다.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너희가 또 너희 아들을 화제로 삼아 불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오늘까지 너희 자신을 우상들로 말미암아 더럽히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겠느냐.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내게 묻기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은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성령님의 도우심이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 때를 느낄 때가 언제냐 생각해보면 반복되는 실패를 경험할 때인 것 같습니다. 아, 이번엔 꼭 달라질 거야. 이번엔 절대로 그러지 않을 거야. 이렇게 결심을 하는데 어느 순간 또다시 똑같은 자리에 넘어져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되죠.
가정에서는 내가 자녀들에게 따뜻하게 꼭 말해야지 다짐했는데 나도 모르게 날카로운 말로 상처를 주기도 하고요. 직장이나 또 혹은 교회에서 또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는 자꾸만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며 좌절하고 낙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요, 이러한 반복은 그저 개인의 차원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닌 것 같아요. 세대를 따라 이어지는 잘못된 습관과 죄의 패턴도 있습니다. 부모 세대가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면 자녀 세대가 그 길을 그대로 따라가는 경우들도 있죠. 신앙생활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의 뜨거움이 사라지고 형식만 남는 모습, 은혜를 잊어버리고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세대를 넘어서 되풀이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바로 이런 불순종의 반복의 역사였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그들을 인도해 주시고 복을 주셨지만 조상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거역했죠. 더 큰 문제는 그 자녀 세대도 똑같이 그 조상들의 길을 따라가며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겔서 20장 27절 이하의 말씀은 바로 그 사실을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조상들의 죄악을 그대로 반복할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우상 앞에 무릎 꿇고 있음을 책망하고 계시죠. 이 말씀은 결코 과거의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 이야기로만 끝나지 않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경고로 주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지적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문제를 함께 살펴보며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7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 조상들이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기서 하나님은 과거 조상들의 죄의 이야기를 다시 꺼내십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지르고 있는 죄가 완전히 새로 생긴 것이 아니라 이미 조상들로부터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불순종의 반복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땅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산당을 만들고 우상을 세우고 하나님께서 금하신 제사를 드리는 자리로 바꾸어 버리고 말았죠. 28절 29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내 손을 들어 그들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그들을 인도하여 드렸더니 그들이 모든 높은 산과 모든 무성한 나무를 보고 거기에서 제사를 드리고 분노하게 하는 제물을 올리며 거기서 또 분향하고 전제물을 부어 드린지라. 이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다니는 산당이 무엇이냐 하였노라. 그것을 오늘날까지 바마라 일컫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주셨던 그 은혜의 땅을 그들은 우상숭배의 장소로 변질시켜버렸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중요한 영적 교훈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자리도 언제든지 죄의 장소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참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복된 가정을 주셨고, 일할 수 있는 직장을 주셨고, 믿음의 공동체인 교회를 주셨죠. 하지만 그렇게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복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야 할 그 자리들이 어느 순간인가 나의 만족을 위한 자리, 내 욕심을 위한 자리로 변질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죄와 변질은 반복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아까 27절 말씀에서 하나님은 너희 조상들이 또, 또 내게 범죄하여 나를 욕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범죄하였다는 것이죠. 그들이 저지른 불순종과 하나님에 대한 거역의 죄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적을 받고 때로는 징계를 받고 혼났을 때에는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조금만 지나고 나면 또 하나님 앞에 죄를 저지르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우리는 이스라엘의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또 잘못된 길을 반복하며 살아갔던 것처럼 그렇게 이전에 저질렀던 죄를 똑같이 또다시 반복하며 살고 있지는 않았는가? 또다시 형식적인 예배를 드리고 또다시 입술로만 하는 기도를 하고 또다시 껍데기만 남은 신앙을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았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조상들의 잘못을 말씀하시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보게 하십니다. 우리가 죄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먼저 우리의 죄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는 과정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철저히 돌이키는 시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철저히 붙잡는 시간이 필요한 줄 믿습니다. 오늘 또다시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며 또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잡으십시오.
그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반복적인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성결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제 에스겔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모습을 지적하십니다. 30절 모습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너희 자신을 더럽히며 그 모든 가증한 것을 따라 행음하느냐. 하나님은 너희가 조상들의 풍속을 따라 자신을 더럽히며 행음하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조상들의 불순종을 보면서도 똑같은 길을 걷고 있다는 사실이죠. 이들은 그 조상들처럼 산당을 찾아가고 우상에게 제물을 드리면서 마치 그것이 진짜 하나님을 향한 신앙인 것처럼 행했습니다. 결국 과거의 타락이 현재에도 그대로 이어지게 된 것이죠. 그리고 32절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마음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너희가 스스로 이르기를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하거니와 너희 마음에 품은 것을 결코 이루지 못하리라. 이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다른 한편으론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까? 와, 우리도 저 이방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스스로 버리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모습도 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입술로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그렇게 말하고 고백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세상 사람들처럼 살고 싶어 할 때가 많다는 것이죠. 믿음의 길보다는 세상의 길이 더 쉬워 보이고 예배보다는 세상의 즐거움이 더 커 보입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세상을 따라가고 세상 앞에 무릎을 꿇고 말죠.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의 우상은 금과 은으로 만든 신상이 아닙니다. 돈과 성공, 쾌락과 명예, 심지어는 내 자아와 자존심이 하나님보다 앞서고 또 세상의 것들이 하나님보다 더 크고 좋게 보인다면 그것이 곧 우리의 우상이 될 수 있죠. 교회 안에 앉아는 있지만 나의 마음은 세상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면 우리는 여전히 우상 앞에 무릎 꿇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이스라엘의 역사는 반복되는 불순종의 역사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들의 역사는 반복되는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의 역사였다라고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의 자리에서 건져내셔서 다시 주님의 품으로 안아주셨죠. 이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전히 반복되는 죄와 우상의 문제 앞에서 좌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에게 이제 그만 너희 포기할 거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그분은 십자가를 통해서 죄의 문제를 영원히 해결해 주셨고 또다시 일어설 수 있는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세상의 허무한 즐거움 앞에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고 그 앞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이 조상들의 불순종을 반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세상의 우상 앞에 흔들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렇다 한다면 지금 이 시간 주저하지 말고 다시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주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손을 굳게 붙들고 참된 예배자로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에스겔의 말씀을 통해 반복되는 우리의 죄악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리마저도 세상의 욕망으로 더럽혔던 저희의 연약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힘만으로는 이 죄의 사슬을 감히 끊을 수 없음을 고백하오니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우리를 정결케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넘어질 때마다 저희를 기다리시는 주님의 손을 붙잡고 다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우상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게 하시고 참된 예배자로서 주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